안녕하세요, 소희플라워입니다. 너무 오랜만에 찾아뵙죠. 돌아오는 빅 시즌, 어버이날 시즌을 대비해서 상품 준비를 좀 하느라고 영상 업로드가 좀 늦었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약간 주머니 사정을 고려한 착한 맛 가성비 상품을 기획을 좀 했더니 그게 예약률이 대박을 쳤어요. 박수 한번 주세요. 그래서 오늘은 저희 어버이날 기획했던 상품 중에서 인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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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기 순위 일 위부터 오 위까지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더불어 그냥 말만 하면 재미없잖아요. 또 얻어가는 것도 있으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바구니를 좀 제작을 해보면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저희 올해 시즌 바구니는 이렇게 가방 모양의 캐리어형 바구니를 좀 준비를 했어요. 매번 같은 모양으로 나가기가 손님 입장에서도 새로운 바구니, 새로운 모양을 좀 원하시기 때문에, 자, 이제 가로형 손잡이 옛날 생각나네. 그래서 요 바구니를 준비를 했고요. 자, 이 바구니 같은 경우는 저희 꽂을 때 저희는 항상 소재를 먼저 꽂아요. 그래서 오늘 소재는 조팝도 준비를 좀 했고, 그 다음에 루스커스, 그 다음에 냉이 정리하면서 요 중기장 사이즈 요게 좀 많이 남아가지고 요걸로 한번 꽂아볼게요. 이 루스커스 같은 경우는, 자, 이 바구니를 보면은 앞면이 굉장히 중시된 바구니거든요. 그래서 이 앞면에 요 앞라인은 좀 짧게 이런 식으로 이제 바구니가 들어가고, 자, 루스커스도 알뜰하게 사용하시려면은 위에 예쁜 모양은 앞쪽 라인에 꽂아주신 다음에 그 아래쪽에 조금 못생긴 아이들은 사이드 옆쪽으로 좀 꽂아주시면 좋아요. 자, 얘네들은 좀 듬성듬성 꽂아주세요. 이런 식으로 뒤에도 이런 식으로 꽂아줄게요. 우선 루스커스 먼저 꽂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냉이, 냉이초도 또 문의하시는 게 시즌 기획은 어떻게 하냐, 언제부터 하냐, 뭐 이런 얘기를 좀 많이 하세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어, 어버이날 좀 예를 들면 보통 이제 삼월 달에는 생각이 아예 없어요. 없고 이제 사월 초 돼서 어, 서치를 엄청 많이 해요. 서치를 좀 많이 하고, 그리고 그 해에 물가가 어떤지, 주머니 사정이 어떤지 이런 것도 좀 보고, 그리고 서치를 하다 보면은 갑자기 이제 아이디어가 떠오르기도 하고, 그 다음에 시장을 꼭 가봐요. 시장을 가서 올해는 어떤 화기가 나왔고 어떤 스타일의 꽃이 나왔고 뭐 이런 걸 조금 서치를 한 다음에 어, 가성비템부터 고가 라인까지 한번 생각을 좀 하면서 기획을 하는 편이에요. 음. 아, 그러면 여기선 오 위 먼저 좀 말씀을 좀 드려볼까요? 오 위! 카네이션 포트. 왜냐하면 가격 대비 저렴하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키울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그래서 포트 같은 경우도 어, 미리 나오지 않죠. 카네이션 포트는 미리 나오지 않고 한 시즌 이 주 전 이제 농장을 가가지고 올해 카네이션은 어떤 게 나왔는지 그거를 먼저 서치를 합니다. 그리고 요건 항상 저, 제가 말씀드렸던 건데, 그 작년에 팔았던 상품은 올해 안 나가요. 그래서 만약에 정말 판매하고 싶으시면 이 년 주기로 판매하시는 게 좋고요. 뭔가 꽃다발도 그렇고 바구니도 그렇고 매년 이제 부자재를 좀 변경을 해주시면서, 꽃은 똑같잖아요, 사실은. 부자재를 변경해 주시면서 신상 같은 느낌을 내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게 제일 어렵고, 그래서 서치를 좀 많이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저 이제 바구니 약, 어, 이제 얼굴 좀 큰 순서대로 좀 꽂고 있어요. 그래서 오 위는 포트. 저희 이번에는 농장에 갔더니 카네이션 그 종류가 엄청 다양해졌더라고요. 그래서 작은 아이부터 뭐 꽃송이가 좀 큰 애들까지 그 그라데이션 된 카네이션이 나왔어요. 체리오처럼. 그래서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올해 저희는 그라데이션이 된 카네이션을 메인으로 쓰기로 결정을 했어요. 그래서 시장 조사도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시장 조사도. 자, 이제 금호초 같은 아이는 이 뒤쪽 라인에 이렇게 좀 길게 꽂아줄게요. 사 위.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저희가 요번에 가성비템으로 준비한 야심작 중에 하나인데 유리볼 카네이션 centerpiece예요. 사실 요 상품은 저희가 어, 작년에 좀 해보려고 하다가 그냥 나중에 쓰자 하고 이제 좀 묵혀놨던 제품인데 유리볼로 된 centerpiece를 구입을 했었어요. 그래서 아, 요거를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까? 근데 올해도 사실은 주머니 사정이 그렇게 좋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좀 저렴하면서 품위가 좀 있으면서 선물하기 부끄럽지 않은 걸 한번 제작을 해보자 해서 카네이션 이제 두 송이 꽂고 그 다음에 화분처럼 보여지게 centerpiece를 이제 구성을 해본 거죠. 해보고 요즘에 어버이날 택이 엄청 예쁘게 잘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도 저희가 서치하면서 고르고 싶은 게 엄청 많았는데 택도 한몫을 해요. 그래서 꽃에다가 음, 화기, 그 다음에 태까지 그렇게 구성을 해서 제작을 해서 올렸더니 그것도 주문이 엄청 많았습니다. 저희가 이번에 그 리본, 발레코어 꽃다발 전에 한번 올려드렸었잖아요. 발레코어를 접목을 살짝 시켰어요. 그래서 어, 요번 어버이날도 리본 활용이 많았고, 그 다음에 택 활용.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거 뭐냐면 이제 상품은 예쁘게 제작을 했는데 그 패킹 들고 가실 때 어떻게 들고 가실 건지까지 세팅을 좀 해놓으셔야 돼요. 자, 그럼 순위 공개 삼 위. 삼 위는 역시나 매년 스테디셀러죠. 화병꽂이. 저희 이번에는 화병꽂이를 두 종류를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카네이션만 꽂는 종류랑 그 다음에 카네이션과 이제 다른 꽃 믹스 버전 두 가지를 주문을 했는데, 여기서 예약률이 많은 거는 카네이션만 꽂은 게 예약률이 좀 더 높아요. 어, 이유는 저희가 이제 다른 꽃집들도 보고 우리 꽃집도 보면은 화병꽂이는 매년 나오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디자인이 같을 수 있기 때문에 저희는 작년에 믹스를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올해 카네이션만 꽂아놓은 화병이 인기가 좀 많았어요. 그리고 화병도 사-, 여러분들이 많이 찾으시는데 가성비가 엄청 좋잖아요. 화병도 드리는 거기 때문에 많이 찾으시는데, 그래서 올해 화병은 뭘로 할까 하다가 화병 찾는 것도 일이에요. 약간 중저가 라인으로 여러분들의 사랑을 듬뿍 받는 아이템. 그래서 화병 select도 굉장히 중요하다. 근데 올해는 좀 예쁜 화병도 많이 나왔기 때문에 저희가 고르는 데는 어렵진 않았습니다, 사실. 근데 좀 다른 버전으로 좀 공개를 하려고 그거에 머리를 좀 썼지 다른 거는 그렇게 어렵진 않았던 것 같아요. 어, 나는 말하면서 이렇게 꽂는 게 잘 안 돼. 멀티가 안 돼. 이제 나이가 있으니까. 이제 이해해 주세요. 잠깐 멈춰서 얘기하는 건 어쩔 수 없다. 나이 탓이다. 어, 올해는 좀 많이 힘들어요. 올해는 많이 힘들어. 어? 어, 웃고 떠드는 사이에 약간 앞쪽 라인.
너무 이쁘다.
예쁘죠? 예뻐요, 예뻐. 이래서 우리가 꽃을 놓을 수가 없다. 너무 예쁘니까. 이렇게. 짠. 자, 이 위, 이 위, 이 위. 이 위는 역시나 꽃다발. 카네이션 꽃다발이 이 위를 차지했습니다. 제가 이유를 봤더니 역시 뭐니 뭐니 해도 기본템, 베이직 아이템 요게 좀 잘 나가는 것 같아요. 근데 요번에 우리 꽃다발은 어, 원래 기존에 포장했던 과함이 아니라 딱 투명하게 카네이션만 보여줄 수 있는 청순함, 거기다가 저희 망사, 주름 망사지를 넣었어요. 그랬더니 뭐라 그럴까? 인형 같다 그래야 되나? 카네이션이 인형 같을 수 있나? 좀 약간 그런 느낌? 뭐 저는 그냥 뭐 그렇게 표현을 하고 싶습니다. 저희 거니까요. 네, 그런 느낌으로 준비를 했더니 요게 또, 어, 좀 고객님들한테 와닿았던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거 하나. 저희 요번에 예약 받으면서 올해 컬러 뭐가 많이 나갈지 되게 궁금했었잖아요. 저 요번에 좀 느꼈는데 요번에 레드, 레드톤입니다. 레드톤인데 그라데이션 된 레드. 거의 예약률이 그라데이션 레드 톤이 엄청 많아요. 제일 높아요. 그래서 지금 저희 꽃 사입할 때 좀 걱정이 되기는 해요. 그래서 올해는, 올해도 역시 클래식한 레드톤이 인기다. 요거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자, 이제 대망의 일 위! 일 위 남았어요. 일 위. 일 위 근데 눈치 빠르신 분들은 일 위가 뭔지 알았을 것 같아. 난 근데 다 눈치챘을 것 같아. 눈치 다 빠르시니까. 자, 일 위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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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예요. 요거. 짠! 하트 풍선 바구니였습니다. 역시 올해도 일 위는 바구니를 좀 제일 많이 찾으시는 것 같고, 음, 미디움 사이즈의 바구니를 준비를 했는데 저희 스몰 사이즈 바구니도 인기가 엄청 높아요. 걔는 사실 육 위, 육 위였고요. 바구니를 많이 찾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바구니를 또 기획을 할 때도 매년 같은 바구니, 그리고 평상시에도 저희 많이 판매를 하잖아요. 그래서 바구니에 어떻게 좀 힘을 줄까, 뭘 줄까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어린이날이랑 이번에 겹쳐 있잖아요. 어버이날이. 그래서 저희가 아이들과 어른들과 부모님과 함께하는, 음, 가족 같은 오월에 맞춰서 풍선을 또 준비했어요. 이거 아이들도 엄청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바구니를 선물하면서 어린이날에 아이들한테 선물할 수 있게 기획은 뭐 그렇게 해봤습니다. 이렇게 해서 풍선까지 꽂아주면 짠! 자, 여기에도 저희 리본 치렁치렁, 리본 치렁치렁. 뭐든 보여주는 게 좋아요. 많이 넣어주는 게 좋고 보여주는 게 좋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일 위, 대망의 일 위 상품 저희 이제 벌룬 하트 풍선 바구니가 일 위였습니다. 자, 이렇게 이천이십사 년 어버이날 시즌 인기 상품 일 위부터 오 위까지 알아봤는데요. 우리 꽃집 사장님들 이번 시즌도 화이팅 하시고요. 저희도 대박 한번 잘 팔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마음에 드셨다면 아시죠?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구독. 그럼 저희 시즌 열심히 달리고 그 다음에 또 만나 뵐게요. 안녕!